우표 한 장 붙여서. 천양희. 꽃 필 때 널 보내고도 나는 살아남아. 창 모서리에 든 봄볕을 따다가 우표 한 장 붙였다. 길을 가다가 우체통이 보이면 마음을 붙이고 돌아서려고. 내가 나인 것이 너무 무거워서 어제는 몇 정거장을 지나쳤다. 내 침묵이 움직이지 않는 내 슬픔 같아. 떨어진 호박잎을 우산처럼 쓰고 빗속을 지나간다. 저 빗소리로 세상은 여의어 가고 미움도 늙어 허리가 굽었다. 꽃 질 때 널 잃고도 나는 살아남아. 은사시 나무 잎사귀처럼 가늘게 떨면서 쓸쓸함이 다른 쓸쓸함을 알아볼 때까지 허란 내 저녁이 백년처럼 길었다. 오늘은 누가 내 속에서 찌르륵 울고 있다. 마음이 공벽해서 새벽을 불렀으나 새벽이 새벽이 될 때도 없지 않았다. 그럴 때 사랑은 만인의 눈을 뜨게 한 한 사람의 눈먼 자를 생각한다. 누가 다른 사람 나만큼 사랑한 적 있나? 누가 한 사람을 나보다 더 사랑한 적 있나? 말해봐라. 우표 한 장 붙여서 붙인 적 있나?